자, 안녕하십니까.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. 이번 종목은 이수앱지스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. 말씀드리기 전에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제 100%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수앱지스 지난주 수요일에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. 그리고 연휴 동안 연휴이기 때문에 장이 열리지 않았다는 점. 그래서 이수앱지스가 상한가 잔량이 100만 주 정도 나왔고요. 시간에서 45만 7천 주, 시간의 거래량은 2091주 적게 나왔습니다. 다행스럽게. 장중 거래량은 1858만 주 정도 나왔고요. 일단은 우리가 이 이수앱지스가 왜 상한가를 갔냐가 중요한 거겠죠. 말 그대로 이 종목은 섹터주가 제약입니다. 제약이기 때문에 지금 제약주들이 오르는 종목들은 그 위탁 생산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, 그리고 위탁 생산이 결정된 종목들이 급등하는 경우가 있어요. 나머지 종목들은 좀 하락세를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수앱지스도 위탁 생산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. 지금 이 뉴스는 미국도 아니고 영국도 아닌 러시아의 백신 스푸트니크 V, 러시아의 코로나19 백신 스푸트니크 V를 수탁 생산하는 계약 체결이 진행 중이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에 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결국에 뭐냐면 이 러시아 백신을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하게 된다면 지금 우리나라가 아스트라제네카가 안동 SK바이오센서에서 생산이 되죠. 그렇기 때문에 물량 확보를 쉽게 할 수 있다는 점, 그전과 같은 효과를 노릴 수 있다는 점이죠. 현재 지금 백신의 수요가 많고 공급이 거기에 따라가지 못하고 있고요. 물론 접종률 자체가 낮은 것도 문제가 있긴 하지만 일단은 선진국에서 물량을 다 가져간 건 사실이고, 거의 다 가져갔죠. 다 가져간 건 사실이고, 근데 그것마저도 이제 효율적으로 못 막고 있는 것 같아요. 효율적으로 못 막고 있는 것 같고, 물량 부족 사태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공장 자체에서도 찍어낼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캐파를 늘린다, 그것도 뭐 쉽지 않은 결정이죠. 네. 코로나가 안정이 되면 그 캐파는 늘 수밖에 없으니까요.
그렇기 때문에 공장은 기업을 운영하는 입장으로서는 캐파를 함부로 또 대량으로 늘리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있는 서구권에 있는 백신들은 공급이 원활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지금 뉴스에 좀 나오고 있고, 물론 원활하더라도 접종을 받는 사람이 신뢰도가 있어야 되죠. 네, 신뢰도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잘 안 맞으려고 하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효과, 특히나 아스트라제네카의 효과에 대해서 지금 많이, 많이, 많이 나오고 있죠. 네. 그래서 이게 조금 문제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, 그렇게 된다면 어떤 백신을 가져와야 되냐. 지금 당장에 갖고 올 수 있는 백신은 러시아, 중국 이렇게 있는데, 중국은 일단 조금 그렇고 러시아 백신을 좀 가지고 온다 라고 지금 얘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죠. 아직 정해진 건 없습니다. 정해진 건 없는데 아스트라제네카가 원활하지 않을 경우 이제 러시아 백신, 그러니까 제3의 백신을 좀 더 생각을 하고 고려를 하고 있는 언행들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이 종목이 조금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차트를 보면요, 지금 최고가를 올해 들어서 최고가를 경신을 했고요. 작년에도 11,550원이 최고가였는데 이거는 가뿐하게 넘어갈 것 같아요. 왜냐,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주봉상입니다. 주봉상의 흐름이고요. 일봉상의 흐름이에요. 일봉상의 흐름이고 거래량이 많이 나왔죠. 많이 나왔고 이때 올라갔을 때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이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은 당연히 높고요. 월요일날에 시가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요. 네, 높고 그렇게 된다면 이 종목은 지금 요때랑 요때랑 요때에 지금 고점을 다 돌파를 할 가능성이 높다. 그러면 요때 요때의 고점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은 보수적이지만 그래도 현실성이 있는 14,500원 정도의 목표가가 맞는 것 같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14,500원 정도, 약 40% 정도까지는 더 올라갈 수 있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은 저는 한 9,100원 정도, 9,100원 정도 손절가를 잡는 게 맞는 것 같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이 차트적인 거는 다 결과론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너무 맹신해서도 안 되지만 참고 자료는 충분히 쓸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. 그리고 거래량이 굉장히 신뢰도 있는 거래량이 나왔어요. 네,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져주면서 이런 모습이 나와줬고, 뉴스도 괜찮은 뉴스인 것 같아요. 괜찮은 뉴스인 것 같고, 지금 상황에서 시기적절하게 좋은 뉴스가 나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러시아 백신에 대한 효과 의문점, 그리고 그 부작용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. 정부 측에서는. 그리고 나서 뭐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다. 신중해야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래요. 일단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한 9,000원 정도의 손절가, 그리고 9,100원 정도의 손절가, 그리고 15,000원, 한 14,500원 정도의 목표가 이렇게 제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턱이 안 좋아서요. 네. 그래요. 이수앱지스 살펴드렸고요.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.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